하단 게송을 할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봉송계라는 걸 하고 있지 않습니까? 봉송, 고혼, 계유정, 지옥아귀, 급방생, 아어타일, 근도량, 우리 원서 할레우 라는 것으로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아시지만 시왕 배송 일대의 둘째와 넷째의 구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현재 내가 지금 봉송, 고혼, 계유정 하다 보니까 이게 잘 보시면 망령이 빠져요. 망령, 고혼, 유정 이 삼 단계의 존재들과 지옥과 아귀와 방생, 그러니까 이게 육도 중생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결국은 그래서 육도는 아니지만 결국은 여섯 종류의 종류의 존재들을 봉송한다 라고 하는데 이 구절에 망령 글자를 빼고 봉송이란 말을 넣으면서 마지막에 내가 다음날 도량을 건립하면 본래 서원을 어기지 마시고 다시 돌아오십시오 라는 얘기로 하단 배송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하단의 존재들이 망령이든 고혼이든 유정들은 사실은 이게 본, 본래 서원, 중생을 건지겠다는 본래 서원이 있었다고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이게 정확한 연대를 알 수 없습니다만은 파계사 작법 절차입니다. 이곳, 이 중에 보면 시왕 축원을 마치고 나서 금일 모인 영가 원앙생 원앙생 하고 시식을 한 다음에 하단 배송이라는 여기 조그마한 글자를, 지문의 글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글자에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덕계라는 원 이 차 공덕 보고일체 아등여중생 개공성불도라는 것을 배송으로 쓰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보세요. 그런데 이 하단 배송의 협주에 보면 기일, 그러니까 돌아가신 날이죠. 기일일 때는 이 게송으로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식을 하고 혼령을 위해서 염불 등의 공덕을 쌓은 것들을 일체 중생들에게, 일체 존재들에게 널리 보급해준다. 그 공덕으로 또 나와 중생들이 함께 불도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라는 일종의 회향 공덕계를 하단의 배송이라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왕공적, 왕의, 이때 왕은 시왕을 말하겠죠. 시왕의 공양일 때는 아어지주 운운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다음에 있는 시왕 배송 말번이 하라고 하고 있는 이 게송을 한대, 한다는 건데, 이때 내가 이제 주문을 지니고 이 차색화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공양꽃들로서 꽃들을 가지고 가지에서 원성 청정하게 이 대기를 가져 발언하는 거죠. 그래서 망령과 고혼들과 방생들이 모두 함은 몸과 마음이 자제롭고 모두 그 불퇴전을 이루십시오라고 염원을 하면서, 네, 다음날 또 도량을 세울 테니까 본래 성원을 어기지 말고 돌아오십시오 라고 할 때는 엄밀히 말하면 이 시왕이 본래 성원의 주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왕 배송을 함께 할 때는 아금, 주색, 차색화, 지주, 차색화 이걸 하면서 현재의 이 네 구절 봉송계가를 여기 있는 네 구절을 응용해서 하는데, 가장 문제가 뭐냐 하면 시식을 하는 시, 제자 또는 시주자의 혼령들을 당일, 당일 혼령을 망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망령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봉송고혼 개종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 글자 일곱 글자에 봉송이라는 동사를 넣으면서 그 망령 고혼 유정을 사실은 이걸 합쳐서 망령 고혼 정 뭐 이렇게 하든지 해가지고 칠언절구를 변화시킬 때, 응용을 할 때 핵심의 그 목적어가 빠진 것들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봉송 고운을 하면서 왕년과 고운을 다음날 또 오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 다음날은 시식도량을 의미합니다. 이때 말하는 거는. 다음에 또 시식하게 될 때는 이 시왕들한테 오라는 게 주 목적인데 마치 봉송이나 고운들한테 어이구, 오라는 것이 주 목적인 것처럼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좀 밸런스가 맞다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늘상 쓰고 있으면서도 어디에선가부터 언제부턴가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변형되면서 활용되고 있는 것들이 그 의미가 명확한지를 그런 것들을 분명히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냥 그렇게 해왔어 라고 늘 얘기하다 보면 왜 그렇게 했지? 라는 질문에 답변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것들은 연구자들로서는 당연히 지양해야 할 공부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보세요. 시식, 봉송, 하단을 배송할 때 공덕계를 하고 분명히 이 계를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또 하면서 이제 삼보에게 인사를 하고 떠나갑니다. 근데 떠나갈 때 일로왕 보살의 일로 안내를 받아서 떠나가는데 소대까지 가게 되죠. 이때 시식법사가 상례시식에서부터 이제 게송을 또 쭉 외우게 되는데 결국은 원이자 공덕이게 봉송계, 배송계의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봉송계, 배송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